앞머리 깔려고 드라이기를 이렇게 말렸는데 그냥 내리고 싶어요. 아야. 뜨거워. 브이로그를 찍으려 했는데 아이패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구할 때까지만 제가 이거 핸드폰 죽기 전에 열심히 편집해놓은 영상들이 싹 다 죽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머리는 그냥 음, 다 씻고 화장하고 있으면 게을러짐이 없어지거든요. 그냥 최대한 깔끔하게 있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원래 앞머리 한 달 전까지 이 정도 길렀는데 촬영하다가 충동 들어서 싹 또 잘라버렸습니다. 만족감도 있고 안 만족감도 있는데 대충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이 폰은 진짜 이 년 동안 제가 애주, 애지중지하면서 썼던 건데 진짜 완전 깨끗하게 썼어요. 여기 있잖아요. 이 유리 부분 잘 깨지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도 기스 없고요. 여기도 카메라도 멀쩡하고 이 년 동안 한 번도 여기는 수리 맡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액정이 이렇게까지 나간 적은 없어요. 그리고 약정도 끝나가지고 좀 바꿀 때가 왔는데 약정 끝나자마자 딱 깨져버렸네요. 일부러 깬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 아이폰 시리즈 중에서 에잇을 똑같은 걸로 중고폰으로 다른 색상으로 다시 살까 생각하면서 폰을 딱 사고 음, 언박싱 영상도 한번 그때 찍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더위가 많이 타가지고 맨날 집에서는 이렇게 반팔을 입습니다. 저는 청소하러 가겠습니다.
루리가 안 와.
오늘 저녁은 그냥 다이어트 겸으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훈제통 삼겹살이고요. 이거는 엄마가 직접 담가주신 메추리알입니다. 이것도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신 멸치볶음. 아빠가 먹다 남은 햇반. 이거는 추어탕? 이거 진짜 맛있어요.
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먹방 분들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맨날 먹고 싶어.
잘 먹겠습니다. 밥 줬는데 왜 자꾸 올라가? 응? 한 입 맞짱 까자는 듯이 쳐다보거든요. 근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냥. 너를 데리고 밥을 먹겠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면 좋아? 얘를. 얘를 어떻게 하면 좋아? 연이! 어, 나, 나한테 맞짱까지. 서로 눈치 싸움 중. 위험해. 제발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깨지지 마, 깨지지 마, 깨지지 마. 물 클리어.